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알고해 윤쌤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해볼 이야기는요, 바로 국어 생소한 지문, 다시 말하면 경제 지문 아니면 또 과학 지식 지문, 독해법을 한번 얘기해 볼 거예요. 뭐 거의 독해의 끝판왕이죠, 그쵸? 그래서 대부분의 친구들이 이 지문이 나온다 그러면은 이제 넘기죠, 사실. 넘기거나 아니면은 마지막에 풀거나 하죠, 그쵸? 저도 뭐 다르지는 않죠. 저도 늘 힘들고 어렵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라는 어떤 관문에 봉착했던 마지막 숙제 끝판왕 지문을 한번 해볼 겁니다. 자, 되게 어려운 또 고급 기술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앞에 그 전에 했던 10초 읽기, 그리고 또 국어 가지치기, 그 다음에 문제 유추 등등등 요 국어의 기술을 여러분들 한번 좀 보고 요 영상을 보면 좀 도움이 될 겁니다. 이 영상 딱 보면 이게 뭐지? 또 어떻게 적용해야 되지? 라고 의문점을 더 많이 가질 거예요. 그만큼 좀 내용이 어렵고 또 좀 이해가 안 갈 수 있지만 반드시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한번 강의를 해보려고 합니다. 알겠죠, 여러분들? 좀 집중해서 끝까지 잘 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강의할 때 중요한 점이 있죠. 이 뭐냐 하면은 글씨가 좀 엉망이라는 거죠. 예, 여러분들 좀 글씨가 좀 엉망이더라도 저도 최대한 신경 써서 쓸 테니까 잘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필기가 조금 있으니까요. 그만큼 잘 집중해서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국어 독해할 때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많은 내용들을, 그쵸? 많은 내용들을 어떻게 줄일 것인가. 요게 포인트예요. 알겠죠? 많은 내용을 어떻게 줄여서 내가 외우거나, 그쵸? 혹은 이해하거나, 요 두 개의 작용이 일어나야 돼요. 다시 말하면 너무 글을 읽을 때 어렵거나 이제 보기 힘들다 이런 내용들은 어떨 때는 과감하게 제끼고 넘어가도 괜찮다는 거죠. 자, 요거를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써야 될 스킬들이 있다. 1번 그게 뭐냐면 이 동그라미. 알겠죠? 동그라미. 동그라미. 2번 뭐가 있을까요? 화살표. 됐죠? 1번 동그라미, 2번 화살표. 3번. 3번은 뭐가 있을까요? 뭐가 있을까요? 이런 거. 괄호. 괄호. 알겠죠? 이런 거 필요합니다. 잘 보이죠? 그 다음에 뭐 상황에 따라서는 이런 부등호도 필요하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뭐라고 할까요? 우리 영어 듣기 평가할 때 좀 듣기 잘하는 친구들은 들으면서 좀 써놓잖아요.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왜냐면은 문제를 딱 봤을 때 다시 기억이 나야 되니까. 그거예요, 그거 여러분들. 좀 이해가 되시나요? 동그라미, 화살표, 그쵸? 괄호, 그리고 등호. 사람 얼굴 같네? 요 등호. 요것도 꽤 많이 써요, 사실. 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라고 하자면 슬래시, 슬래시 요거 중요합니다. 내용이 전환되는 부분이니까요. 요런 표시를 여러분들 지문에 하면서 내용을 축약시키는 거예요. 축약. 그게 바로 핵심입니다. 자, 여기까지. 요런 기호를 여러분들 쓰면서 독해하고 있죠? 해야 돼요, 여러분들. 앞으로는 그렇게 여러분들의 습관을 들여야만 해요. 자, 여기까지. 이해됐죠? 쉽죠, 이거는? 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지문을 읽으면요. 잘 보세요. 내용을 이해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이해. 그 다음에 사실, 확인, 문제가 나오는 부분이 있어요. 요거를 좀 구분해서 읽어야 돼요. 알겠죠? 그리고 어떤 내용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지식적인 부분을 어떻게 축약해서 우리 꼭 봐야 한다. 이런 것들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 지문이 딱 있으면요. 보통 이렇게 나눠져 있고 그림이 한 요쯤에 나오죠. 요쯤. 요쯤. 그렇죠. 그림이. 그러면 보세요, 여러분들. 이건 상식이에요. 상식. 근데 모르는 친구 너무 많더라고요. 보면 여기에 대한 배경 지식, 이 자료들이 나와 있는 부분이 여러분 보세요. 1번, 2번, 3번, 4번, 5번 어디에 있을까요? 생각을 해보세요. 그림이에요. 그림. 많이 보죠, 이런 것도. 그렇죠? 그럼 그림에 대한 기본적인 이 단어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는 부분이 어디일까요? 어디죠? 무조건 1번이에요. 1번. 2번은 그럼 뭐죠? 2번? 2번은 표에 대한 이해와 설명. 이렇게 가는 거예요, 순서가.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이 뭐죠? 그림이 있는 지문, 그리고 좀 표가 있는 지문들의 핵심은 포인트가 1번에 있다. 그러면 3, 4, 5번은 어떻게 나올까요? 당연히 비교. 이 표에 대한 비교, 어떤 내용에 대한 비교. 여기서 바로 어떤 문제가 나오냐면 사실, 확인에 대한 문제가 나오는 겁니다. 기본적인 구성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자, 이거 너무 핵심인데. 자, 보기 쉽죠, 여러분들? 다시 한번 설명해 줄까요? 이거 좀 외우세요, 여러분들. 제가 배경지식 늘 얘기할 때 흐름을 많이 이야기하고 어떤 부분을 외우라고 하잖아요. 그쵸? 자, 근데 요거는 뭐라 그럴까? 생소한 지문, 처음 보는 지문의 핵심은 반드시 이 글에 공식이 있거나 표가 있거나 그림이 있거나 요 셋 중에 하나예요. 알겠죠? 그러면 핵심은 요 공식을 이해하는 거예요. 이해. 이해. 요 표를 이해. 그림을 이해. 이해하려면 어떤 게 필요하냐면 기본적인 어떤 자료가 필요해요. 자료. 표가 딱 나왔다. 그러면 Y축과 X축에 대해서 무슨 말을 하는지는 알아야 될 거잖아요. 그래프 곡선이 딱 나왔어요. 그럼 곡선이 무슨 곡선이다 라고 이야기할 때 이 정의는 여러분들이 알아야 된다는 거죠. 이 정의가 어디 나와 있을까요? 이 정의가 바로 어디? 1번. 1번에 나와 있다.
그래서 우리 지문 읽을 때 여러분들 사실 누구나 다 하는 고민 또 걱정이 뭐냐면 요 1번이 읽을 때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린다는 거예요. 1번, 2번만 잘 넘기면 3번, 4번, 5번은 여러분 생각보다 빨리 빨리 빼요. 진도를 읽는 시간을. 그런데 1, 2번을 제대로 못 넘기고 3, 4, 5번을 가려고 하는 순간 그렇게 내용이 어려워져요. 알겠죠? 그 다음에 뭐가 있죠? 문제 딱 보면 딱 표 하나 딱 있죠. 여기에 뭐가 있어? 그림이나 또 어떤 뭐가 있을까요? 표나 딱 있죠. 그래서 여기에 대입해야 돼. 딱. 그래서 푸는 이 추리 문제. 이거 반드시 3점으로 나오죠. 이렇게 딱 많이 보는 여러분들이 항상 봐왔던 패턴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작년 수능에도 우리 경제지문 실려가지고 다 울었죠. 그쵸? 그리고 재작년도 그랬고. 그래서 보통 수능 볼 때 가장 피하는 지문이 바로 요 지문이에요. 요 지문. 자, 그래서 사실 이 지문을 제가 친구들한테 이야기할 때는 국어가 좀 안 나온다. 너가 뭐 의대나 뭐 서울 상위권 대학을 갈 게 아니면 건너뛰어라. 아니면은 가장 마지막에 풀어라. 또 아니면 기도하고 3번 찍어 라고 하죠. 이렇게 딱. 하나 맞으니까 평균적으로. 그쵸? 근데 요런 문제가 또 지문이 하나인데 막 세 문제밖에 안 나와. 그럼 진짜로 당연히 넘어가야죠. 요즘 추세가 문제가 길고, 그러니까 지문이 길고 뭐 세 문제 낼 거를 다 문제를 아예 그냥 다섯 문제 내버리고 지문을 그냥 뭐 그냥 한 페이지를 빼버리니까요. 걷다가 표 집어넣고 그럼 이제 말 그대로 절망하는 친구들이 많죠. 그런데 요 문제를 극복해야 여러분들 상위권 대학을 갈 수가 있습니다. 다 알죠? 그 내용, 그쵸? 그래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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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라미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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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호 슬래시 요 부분을 어디에 쓰는 거냐면요. 1, 2번에 쓰는 거예요. 이거를. 그래서 어떻게 한다? 많은 내용들을 줄이는 것이다. 그래서 외우거나 이해하는 게 핵심이에요. 자, 이렇게 하고 넘어가는 겁니다. 자, 방법은 알겠죠? 그럼 방법은 설명했으니까. 자, 그럼 2편, 3편으로 영상 넘어갈 텐데요. 제가 좀 미리 이 독해를 좀 해왔어요. 자, 그런데 문제를 하나하나 다 풀기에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거든요. 그래서 독해에서 어떤 게 중요하고 어떤 지문이 딱 나왔을 때 어디를 봐야 하는지 요거를 중점적으로 설명하면서 독해 지문 두 개를 한번 다뤄볼게요. 알겠죠, 여러분들? 끝까지 많이 시청해 주세요. 알겠죠? 자, 그러면 여기까지 1편 알고해 윤쌤이었습니다. 안녕!